순 없어.
너 릴 암스트롱이야? 아, 루이 암스트롱이야?
빨리 해.
그다음 뭐야? 잘,
못 것은 과 가 돼.
박, 나, 면, 바, 다, 바,
꾼 고 뭐?
편.
던, 까, 며, 드.
팔 도 는.
귀엽다.
형님 잠깐 방송.
어느 새색이 길어지
와, 진짜 잘한다.
나 그냥 한번 해봤는데 안 되더라.
그림자자를 따라서서
사랑은 사랑하는 온거 온거 초등학교 초등학교 여러분 여러분.
야, 그거 이렇게 하는 거야. 어느 새색이
와 진짜
오, 오,
길어지지지지
둘 다 잘한다.
잘한다.
그림자자를 다다다다서서.
근데 그 노래 말고 딴 노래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안 돼.
세세사나나나나나 세시대대대가 열야 인시고류 세사사라라라라라라라라
인시고류. <laughs> 나의 서선 태태태
잘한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의 운명 나의 시시시가 나의 길길길
명명명명 나의 시시가가가가가가 나의 기기기 나의 어언명명.
반갑습니다.
나의
나의 안녕.
우불비 어느 새색이 길어지리 그림자자를 따다다다서서
그림자자를 따다다다서서서.
네 여러분. 동영아, 네가 잠깐 하고 있어. 나 이거 잠깐 풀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너무 부끄러워요. 어떡해요.
너무 꽉 조였어.
아, 잠깐만. 저 어떡해요.
누나 저기 너무 꽉 조였어. 숨이 안 쉬어져.
뭐야, 정몽준 씨 허리가 제일 얇다고 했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금만, 요거보다 한 1cm, 2cm만.
이 짱가죠?
네?
형님 이거 대답 답글이 안 올라오는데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오케이, 살겠다. 그 원래 시간이 걸려.
아, 그래요?
Delay가 있으니까.
아, 부끄러워.
뭐가 부끄러워.
뭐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지글글 모모레레를 찬양 꽃을 받아라.
아, 여러분, 다름이 아니고, 저도 방금 전에 알았는데, 오늘이 11월 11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오늘 빼빼로데이였냐? 몰랐네.
팬텀싱어 첫 방송 한 지 딱 5년 되는 날이라, 여러분들께 좀 감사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잠깐 켰습니다.
어?
벌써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니 참.
뭐지?
손톱도 깎아야 되는데 손톱을 안 깎았네.
아, 여기 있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한테도 좀 의미가 굉장히 있는 날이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결같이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기 위해서 잠깐 방송 켰습니다. 이제 저는 또 오늘 공연을 준비해야 돼서 뭐 장시간 방송은 힘들 것 같고,
시작하고 나서 한 명에서 시작.
아, 근데 이거 의상 바뀐 게 고려 청자 같다는 생각이 안 드시나요? 제가 이거는 연출님께 좀 건의를 드렸었는데, 정몽주는 약간 고려 청자 색깔로 해서 입고, 정도전은 이조 백자 색깔로 해서 좀 입으면 뭔가 그 색깔이 주는 대비가 생기지 않을까 해서 건의를 드려서, 정몽주는 아직 핑크색을 입네요. 오늘도 오늘 샌리가 나왔어요. 네, 저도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너, 지명아, 너 왜 이렇게 수줍어하냐?
지명이 위에 옷 저거 약간 스타크래프트 옛날에 그 스타크래프트 하는 선수들 입던 옷이랑 비슷해.
<laughs> 국기봉.
기억나? 스타크래프트 임요환 선수 입던 옷.
임년 전에 국기봉, 뭐 이럴 때, 신주영 이럴 때.
맞아, 맞아. 국기봉, 벤테르. 이기석. 이기석.
이기석, 쌈장.
이기석.
아무튼, 네. 5주년, 시간에 기대어 방송 5주년이 돼서 그냥 감사 인사드리려고 잠시 방송 켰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공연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마무리해야겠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큰 사건 사고 없이 제 할 일 꾸준히 해나갈 수 있는 가수, 배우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언제
감사합니다.
달리기가 꼴찌라서.
차오 차오.
Ciao ciao, 端起来拉动的呀。